재준이 농사지어? 어? 재준이 뭐 하려고 그거로? 응? 땅 팔려고? 어? 어디가? 어? 그게 뭔데? 그거 그렇게 막 하면 안 되는데. 그게 제일 좋아? 이것도 있어. 재준이 요것도 있어, 요거. 으쌰. 무거워? 무거워? 저 할아버지 뭐하냐 물어봐. 어? 할아버지 부른다. 할아버지! 할아버지!
어? 어? 재준이 일하러 왔어? 어?
이재준도 일한대.
어, 재준이 일 잘하네. 어, 일 잘하네.
신났다. 어?
어, 이거 똥구덩이 아니야, 이게.
<laughs> 거기 소똥밭인데, 이재준.
똥구덩이.
니네 엄마 기겁하겠다.
똥구덩이. 이거 완전 보긴 해야 돼.
어? 재준아. 폭신폭신하지?
왜 인마 하필이면 똥구덩이로 가냐?
할아버지랑 여기서 일해.